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변제 기간이 삼십육 개월보다 늘어나는 사례를 설명드립니다. 신청인은 경상남도 창원시에서 거주하는 칠십구 년생 기혼 남성입니다. 배우자와 미성년자 자녀 두 명과 함께 신청인 소유 부동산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흥국화재해상보험, 서울보증보험, 비엔케이캐피탈, 신한카드, 현대캐피탈, 외환베리타스 제이 차 대부, 롯데캐피탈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이억 이천사백이만 육천오백 원이며 이자 백육십만 삼천이백육십구 원, 합계 이억 이천오백육십이만 구천칠백육십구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되는 것은 흥국화재해상보험의 아파트 담보대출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고 금지명령이 나오면 담보대출 채권자는 이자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한 이익 상실이 되어 임의 경매를 신청합니다. 하지만 일부 금융기관에서는 이자 납부를 잘하면 경매를 신청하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신청인이 문의한 결과 여기는 아직까지 연체를 시키지 않으면 경매 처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내부 규정이 변경되어 경매 처리한다면 아파트를 처분하여야 할 것입니다. 신청인의 재산은 소유하고 있는 아파트 환가 예상액 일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에서 흥국화재해상보험 담보대출금 일억 삼천육백칠십구만 천이백이십사 원을 제외한 삼천오백칠십만 팔천칠백칠십육 원의 재산이 있으며 보험의 해약환급금 사백구십삼만 삼천팔백삼십일 원이 있어서 청산가치는 사천육십사만 이천육백칠 원입니다. 신청인은 급여소득자로 매달 이백육십사만 칠천십 원의 급여를 받고 있으며 미성년자 자녀 두 명이 있어 배우자도 전업주부로 무직인 상태입니다. 이분이 재산이 없었다면 신청인 포함 총 사 인 생계비가 적용되어 변제금 이십만 원의 개시결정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재산이 있어서 이 인 생계비로 신청을 했습니다.
재산보다 많이 변제해야 해서 사 인 생계비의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신청인의 변제 기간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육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까지 총 오십 개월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기간이 기존 육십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로 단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변제 기간이 오십 개월입니다. 신청인의 소득 이백육십사만 칠천십 원에서 이 인 생계비 백칠십사만 삼천구백십칠 원을 제외한 가용소득은 구십만 삼천구십삼 원입니다. 구십만 삼천구십삼 원을 오십 개월 동안 변제하면 총 변제되는 금액은 사천오백십오만 사천팔백 원이 됩니다. 이 총 변제되는 금액을 라이프니치 수치를 이용한 할인을 하면 현재 가치가 사천백십팔만 사천사백칠십삼 원이 됩니다. 실제 사천오백만 원 상당을 변제하지만 현재 가치는 사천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이분의 청산가치는 사천육십사만 이천육백칠 원이었습니다. 개인회생 제도는 현재 가치가 청산가치보다 많아야 합니다. 이를 청산가치 보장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변제 기간을 삼십육 개월로 할 수 없고 기간을 늘려 오십 개월로 한 것입니다. 부양가족이 많아도 이 규정 때문에 이분은 사 인 생계비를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물론 매달 납부하는 변제금을 줄이고 최대 육십 개월까지 변제 기간을 늘릴 수는 있습니다. 이 신청인은 이 신청인이 오십 개월을 원해서 이대로 변제 계획안을 제출하였고 개시결정되었으며 원금 변제율은 삼십이 퍼센트에 상당하는 금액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